행복한 미래를 대비하는 미래예보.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캐스터 제이입니다. 아마 이제 무인 자동차에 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최근에 미국의 IT 거물 두 사람이 아주 충격적인 발표를 해서 우리 생활 전반에 커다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인물은 현재 최고의 전기자동차 회사로 꼽히는 테슬라의 대표 앨런 머스크인데요. 그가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하면서 미래에는 운전이 불법이 될지도 모른다 라고 언급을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2톤이나 되는 살인기계를 사람이 운전하기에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이라네요. 또 한편 구글에서 무인자동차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크리스 엄슨이라는 사람은 최근에 11살짜리 내 아들은 운전면허 시험이 필요 없게 만들 것이다 라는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운전자야말로 자동차 안에서 가장 불안한 존재라고 하네요. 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이 소식을 듣고 에이, 그렇게 되려면 멀었어. 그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과 구글이라는 기업은 우리가 상상만 했던 것들을 진짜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마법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말을 무시하는 거는 별로 좋은 전략 같지는 않습니다. 앨런 머스크는 15년 안에 무인 자동차가 보편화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구글의 크리스 엄슨이라는 사람은 5년 안에 운전면허 시험이 필요 없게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가까운 미래에 운전면허 시험장이 사라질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이네요. 네, 직업계상도입니다. 이렇게 무인 자동차가 대중화된다면은 앞으로는 운전면허 시험장 그리고 카센터 엔지니어 분들에게는 정말 커다란 변화의 폭풍이 몰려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경찰관 분들이 하시는 일도 상당히 많이 바뀌게 되겠죠. 또 무인자동차가 대중화된다면은 앞으로는 무인자동차 전문 수리점, 그리고 무인자동차의 브레인을 담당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전문가, 그리고 무인자동차의 실내를 아주 편안하게 꾸밀 수 있는 카 인테리어 전문가처럼 무인자동차와 관련된 수많은 업종들의 기회가 찾아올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무인자동차가 대중화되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난관들을 거쳐가야 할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제대로 발달하게 된다면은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을 바꾼 것 이상의 아주 커다란 삶의 변화를 가져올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인자동차가 생긴다면 뭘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냥 장거리 운전해서 딴짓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상 미래예보였습니다.